어하알에서는 거시경제 초보자분들을 위한 영상과 중급자분들을 위한 영상을 재생 목록에 비치해 두었습니다. 지속적으로 업데이트할 예정이며 시청자분들의 경제 공부에 많은 도움이 될 수 있길 바랍니다.
요즘 시장이 정말 시끄럽습니다. 어떤 사람은 엔케리 트레이드가 곧 청산돼서 한국 경제가 무너질 거라고 하고, 또 어떤 사람은 장기금리가 오른다면서 미국 경제가 붕괴한다고 하고, 누군가는 에이아이 버블이 곧 터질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요즘은 한국 환율까지 하루가 멀다 하고 곧 나라가 망할 것처럼 소비되죠. 가만 보면 이곳저곳에서 하나같이 전부 공포 이야기입니다. 솔직히 제가 투자하면서 지금까지 봐온 바로는 이런 분위기가 오히려 상승이 나오기 직전이었던 경우도 적지 않았어요. 다만 이 부분을 집중적으로 분석해서 나온 결론이 아니기에 그런 뇌피셜은 일단 빼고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사람은 원래 공포에 훨씬 민감한 존재입니다. 다른 감각보다도 공포에 대한 반응이 훨씬 빨라요. 그래서 언론이든 유튜버든 공포를 자극하면 반응이 나옵니다. 조회수도 나오고 관심도 모이죠. 문제는 뭐냐면 시장에 떠도는 이런 공포성 소음들을 하나하나 다 신경 쓰기 시작하면 정작 중요한 걸 놓치거나 공포에 질려서 지레 포기해버리는 경우가 정말 많다는 겁니다. 효용에 비해 에너지 소모가 너무 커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공포를 더 얻는 영상이 아니라 지금 시장에서 들리는 이야기들이 정말 위험한 건지 아니면 소음에 가까운 건지 이걸 한번 차분하게 구분해보자는 취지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본격적인 영상에 앞서 본 영상은 영상 창작자 개인의 의견이며 투자의 판단은 각자의 기준에 맞춰 가져가시면 됩니다. 우리 생각을 거꾸로 한번 해보죠. 만약 여러분이 미국 대통령이라고 가정해봅시다. 그리고 내년에 대통령의 운명이 갈릴 선거가 있습니다. 그런데 시장에서는 이미 엔캐리 위험, 장기금리 위험, 에이아이 버블, 전쟁 가능성까지 온갖 위험들이 다 이야기되고 있어요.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이라면 아무 준비도 안 하고 이걸 그냥 그대로 놔둘까요? 미국은 세계에서 가장 많은 정보가 모이고 가장 많은 자금이 움직이고 최고의 브레인들과 정책 수단을 가진 나라입니다. 그런 나라에서 일개 유튜버들도 다 알고 떠드는 위험을 전혀 다루지 못하고 있을까요? 그래서 저는 이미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떠들고 있는 이 위험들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 통제 불능의 위험일 가능성은 낮다고 봅니다. 진짜 위험은 보통 아직 사람들이 잘 모르는 영역, 미처 파악되지 않은 영역, 그리고 국가 단위보다는 통제가 훨씬 어려운 민간 영역에서 나올 확률이 훨씬 높다고 생각해요. 공포 마케팅을 하는 언론이나 조회수를 노리는 유튜버들이 떠드는 바로 그 지점 말고요. 그리고 설령 위기 비슷한 상황이 온다고 하더라도 미국의 유동성 규모와 정책 대응 능력을 고려하면 웬만한 충격은 짧은 시간 안에 관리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는 나라가 미국입니다.
만약 정말로 큰 문제가 있다고 판단된다면 적어도 선거 이후로 미뤄둘 수 있는 능력 정도는 충분히 갖고 있는 나라라고 봐요. 물론 언론이나 유튜버들이 수익을 위해서든 정치적 목적이든 아니면 정말 그렇게 믿어서든 위험을 크게 이야기하는 건 그들 나름의 목적이 있는 거니까 이해는 합니다. 다만 적어도 어하알을 보시는 분들만큼은 그런 소음에 휩쓸리기보다는 아직 잘 알려지지 않은 위험들, 그리고 미국의 힘으로도 쉽게 움직이기 어려운 위험이 어디에 있을지를 보는 게 훨씬 더 생산적이라고 생각해요. 그렇다고 해서 지금 이야기되는 위험들이 아예 위험이 아니다라고 말하고 싶은 건 아닙니다. 다만 왜 이게 당장 붕괴까지 갈 위험은 아닌지 짧게라도 짚고 넘어갈 필요는 있겠죠. 먼저 엔케리 트레이드부터 보겠습니다. 이건 이전 영상에서 한번 다뤘기 때문에 세부 설명은 생략할게요. 최근 어떤 유튜버가 이런 이야기를 하더군요. 일본이 금리를 올렸는데 지금은 조용하지만 이천이십육 년 삼월 춘투를 계기로 약 이백구십조 원 규모의 엔캐리 자금이 한꺼번에 청산될 거라는 이야기였습니다. 춘투는 일본 대기업 노조의 연례 임금 협상 이벤트죠. 임금이 오르면 인플레이션이 오고 비오제이가 금리를 올리고 그 결과 엔캐리 청산이 한 번에 나온다는 논리입니다. 그런데 상식적으로 생각해보면 이미 다 알려져 있고 이미 일정까지 정해진 이벤트를 두고 시장 참가자들이 그만한 규모의 포지션을 아무 대비도 없이 그대로 놔둘까요? 그렇다면 이전 춘투 때는 왜 그런 일이 안 벌어졌을까요? 엔캐리 청산은 보통 단독 원인이라기보다는 다른 충격이 먼저 온 뒤 그 충격을 키우는 증폭기 역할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걸 춘투 하나로 세계가 무너진다는 식으로 말하는 건 공포로는 강하지만 구조적으로는 과장이 많이 섞여 있다고 봅니다. 다만 그렇다고 해서 엔캐리가 위험하지 않다는 뜻은 아니에요. 엔캐리는 환헤지 구조, zero haircut repo, 그리고 단기 차입에 의존한 레버리지 구조와 맞물릴 경우 연쇄적인 리스크를 만들어낼 수 있는 트리거가 되기도 합니다. 중요한 건 이 위험이 엔캐리 그 자체에서 폭발하는 게 아니라 이미 시장 어딘가에서 문제가 생겼을 때 그 문제를 빠르게 증폭시키는 연결고리로 작동할 수 있다는 점이에요. 그래서 엔캐리는 혼자서 세상을 무너뜨리는 위험이라기보다는 다른 위험들과 결합될 때 의미를 갖는 구조적 리스크로 보는 게 더 정확한 해석입니다. 장기금리도 마찬가지예요. 연준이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이후 기준금리를 백 비피 인하했는데 십 년물 금리는 오히려 백 비피 이상 올랐다. 일단 팩트도 틀리긴 했네요. 이십사 년 구월 십 년물 가장 낮은 금리가 삼 점 육이면 현재 오십 비피 정도 움직인 것인데요. 근데 이건 어떤 기준점이 다를 수도 있으니 배제하고 설명할게요. 여하튼 이건 텀프리미엄 상승이고 미국 부채가 너무 많아 수요가 부족해서이고 이천이십육 년에는 국채 만기가 십조 달러나 돌아오니 결국 붕괴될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유튜버들도 있죠. 구독자도 꽤 되는 채널들도 말이죠.
그런데 지금 숫자를 보면 십 년물은 약 사 점 일이 퍼센트, 삼십 년물은 약 사 점 팔 퍼센트, 기준금리는 삼 점 칠오 퍼센트 수준입니다. 이게 과거와 비교해서 역사적으로 특별히 높은 수준이냐고 하면 그렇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기준금리가 비정상적으로 높았기 때문에 장단기 금리가 역전됐던 시기에서 지금은 장기금리가 올라오면서 수익률 곡선이 형태적으로는 정상화되는 과정으로도 볼 수 있어요. 물론 이 정상화가 경제 성장 기대 때문이 아니라 텀 프리미엄이나 부채 부담 같은 부정적 요인에서 나온 거라는 점에서 반쪽짜리 정상화인 건 맞습니다. 하지만 이걸 곧바로 붕괴로 연결하는 건 역시 과하다고 보여요. 에이아이 버블도 마찬가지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에이아이 버블이 이미 어느 정도는 형성돼 있고 지금은 초기 과열을 지나 중간 단계쯤에 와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에이아이는 단순한 기대가 아니라 기술 자체가 실제로 존재하고 있고 이미 생산성 개선도 현실에서 나타나고 있어요. 무엇보다 전후방 산업의 범위가 매우 넓습니다. 반도체, 전력, 데이터 센터, 네트워크, 소프트웨어, 국방, 의료, 금융까지 활용 가능한 영역이 제한된 산업이 아니라 경제 구조 전반으로 퍼질 수 있는 기술이라는 점이 기존 버블과 가장 큰 차이죠. 다만 문제는 속도입니다. 투자는 굉장히 빠르게 들어오고 있는데 전력망 확충이나 데이터 센터, 냉각 설비 같은 물리적 인프라는 그 속도를 따라가지 못하고 있어요. 이 과정에서 기술 발전 속도와 실제 수익이 발생하는 시점 사이에 자연스럽게 시차가 생기고 그 시차 때문에 버블 아니냐는 이야기가 나오는 거죠. 그런데 저는 이걸 두고 미국 정부가 선거 전까지 에이아이 산업을 관리하지 못할 거라고는 보지 않습니다. 에이아이는 단순한 성장 산업이 아닙니다. 미국 입장에서 에이아이는 기술 패권이자 국가 경쟁력 그 자체이죠. 지금 미국이 안고 있는 부채 문제, 성장 한계, 패권 경쟁, 기존 시스템의 부담을 생각해보면 에이아이는 이 모든 문제를 한 번에 완화시킬 수 있는 거의 유일한 카드입니다. 그래서 미국은 에이아이를 시장에만 맡겨두지 않을 거예요. 에이아이는 사활을 걸고 반드시 주도권을 쥐어야 하는 국가 전략 산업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미국이 에이아이 산업이 한 번에 꺼지는 상황, 그것도 선거 이전에 그런 장면을 만들 가능성은 거의 없다고 봅니다. 미국이 선택할 수 있는 방식은 버블을 터뜨리는 게 아니라 속도를 조절하면서 시간을 버는 방식일 겁니다. 매출도 없고 현금 흐름도 없는 기업들은 자연스럽게 조정시키되 이미 실질적인 수요와 계약, 현금 흐름이 있는 기업들은 시스템 안에 남겨두는 방식이죠. 이렇게 되면 지수 전체가 무너지는 붕괴가 아니라 시장 내부에서 선별적인 조정이 일어나게 됩니다. 동시에 미국 정부는 에이아이를 민간 투자로만 두지 않고 국방, 공공인프라, 국가 프로젝트와 묶으면서 에이아이를 국가가 책임지고 키우는 산업으로 끌어올릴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의 에이아이를 당장 붕괴를 걱정해야 할 거품이라기보다는 관리되는 과열 구간, 그리고 시간을 두고 현실과 맞춰가야 하는 단계로 보는 게 더 현실적인 해석이라고 생각해요. 한국 환율 이야기도 해보죠. 요즘 정말 시끄럽습니다. 국내 이슈다 보니 예민하게 느끼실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언급을 고민했지만 워낙 뜨거운 이슈라서 짧게만 짚고 가겠습니다. 환율이 오르면 부담이 생기는 건 사실이에요. 하지만 환율이 올랐다는 걸 곧바로 나라가 망한다는 이야기로 연결하는 건 대체로 과장이 많다고 생각해요. 일본은 우리보다 훨씬 이전부터 고환율 상태를 겪어왔어요. 만약 환율 자체가 경제를 붕괴시키는 요인이라면 일본은 이미 오래전에 문제가 생겼어야겠죠. 그리고 한국도 지금 환율이 국가 붕괴 단계라면 코스피는 이미 정상적인 거래가 어려운 상태에 들어갔어야 할 겁니다. 물론 기축통화 국가와 단순 비교는 어렵습니다. 다만 환율 상승은 수출 기업에는 분명히 메리트가 있고 한국은 수출이 주력인 나라입니다. 게다가 미국은 금리 인하 사이클에 들어와 있고 시간이 갈수록 한미 금리차 압력도 완화되면서 달러가 약해지는 시기입니다. 코스피가 성장하고 경제가 성장하고 금리차가 줄어든다면 환율도 어느 정도까지는 정상화되는 시기가 오지 않을까요? 그래서 지금의 환율을 두고 종말론처럼 공포를 소비할 필요까지는 없다고 보는 거예요. 제가 이 영상을 만든 이유는 단순합니다. 엔케리, 장기금리, 에이아이 버블, 환율, 전쟁. 이런 단편적인 소재 하나하나로 세상이 곧 무너질 것처럼 느끼게 만드는 공포를 조금 경계해보자는 겁니다. 투자는 원래 수많은 소음 속에서 진짜 정보를 골라내는 과정인데 요즘은 공포 자체가 상품처럼 팔리고 있고 그걸 본 사람들은 투자 의욕부터 잃어버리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시장이 시끄러울수록 어하알은 공포를 소비하는 게 아니라 그 공포를 누가, 왜, 어떤 의도로 만들고 있는지를 읽어낼 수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분명 그 공포를 만들면서 어디선가는 이익을 얻는 사람이 있기 때문이죠. 쇼 쳐놓고 버블이다라고 떠드는 마이클 버리 같은 경우처럼요. 다음 영상에서는 지금 시장을 시끄럽게 만드는 이야기들이 아니라 아직 잘 드러나지 않았지만 진짜로 신경 써야 할 위험들이 어떤 것들인지, 그리고 그런 상황에서 미국이 실제로 꺼낼 수 있는 카드들이 무엇인지를 조금 더 구조적으로 짚어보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